오늘도 두 명이 안 나왔습니다. 오늘은 동생 결혼식이라 그래가지고 오늘 안 나오고 내일부터 나온다 하네요. 그래서 기술자 아저씨 한 명만 나와가지고 제가 저번처럼 보조 역할 해줍니다. 시멘트 비벼가지고 시멘트 떨어지면은 시멘트 밥 대줘요. 여기 아저씨 혼자 나왔어요. 그래서 시멘트 떨어지면 시멘트 밥 대줘야 됩니다. 시멘트 이렇게 시멘트 다 떨어지면 시멘트를 줘야 돼요. 그리고 다시 빈 시멘트는 밖에 가서. 왜? 어? 우유 달라고? 바빠. 시우 아빠. 시멘트 갖다 줘요. 시우 봐요. 젖병 만들어. 우유 만들어요. 우리 시우는 자고야. 저는 시멘트 해야 되고 또 우유 만들어야 됩니다. 우유. 우유. 어떻게 양손을 쓸 수가 없으니까. 물 60? 어? 바람 많아. 저 우유 조금밖에 없는데. 입 벌리고 자나 보네.
하지 마.
자, 눈 뜨고 자였어. 안 해? 물 담아 놓을게. 어? 물만 담아 놓을게. 그렇지.
다시 삽질을 하러 저는 갑니다. 우리 아들 좀 흔들어주고, 바쁘다. 흔들어주고 저는 삽질을. 네. 가기 전에 한번 흔들어주고. 자기야, 우유 떨어졌어요. 우유병 씌울 거. 자, 이쪽에 이렇게 저기 이제 시멘트로 여기 위에 다 막아요. 다 막아가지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위에 안 막았거든요. 시멘트로. 그리고 이쪽은 시멘트로 막았고요. 그래서 다 막았습니다. 못 들어오게 아예.